안녕. 오늘은 천안 업성고등학교 졸업식이라서 교복을 입고 오랜만에 학교를 갑니다. 좀 이따 학교에서 봐요. 안녕.
난 비를 넘기면서 영상을 시작하잖아. 음. 업성고 초록색. 소이. 안녕. 여긴 어디죠? 업성고야. <laughs> 오늘은 졸업식 하는 날. 박수, 박수.
여기가 더 잘 나왔어.
마스크 왜 이렇게 크잖아?
나도.
자, 한 명씩 이제 부르면 나와서 졸업장이랑 졸업장 받고 여기 사인만 하시면 됩니다. 자, 서진이 어디 있어? 서진이, 아영이, 서진이 나오시고요. 자, 서진이랑 연호, 연호, 서진이 사인해주세요. 서진이. 끝났어. 앨범, 앨범 좀 보세요. 시작하려면 좀 남았으니까. 네. 네. 자, 세 번째 줄 현용이, 민재, 아영이, 준혁아, 나오세요. 네. 마지막 줄 나와주세요.
어, 사인 어디가 있어 지금? 제가 사인.
안녕 얘들아, 칠반 양선생님이야. 어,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해. 어, 너희에게 해주고 싶은 노래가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지금 찍을까? 자, 그러면 지금 단체 사진 찍을까요? 자, 거기 삼, 앉아봐, 앉아봐. 자, 사무라 테이프 좀 뜯어주세요. 네, 미성년자가 아니라 성인이네. 졸업 축하해.
우리 본교 운영위원장님께서 여러분 졸업식에 어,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위원장님하고 부모님. 자, 그러면 교장 선생님께서 어, 대표 학생 졸업장 수여를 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아니, 두정박 학생이 왜 여기 있죠?
아, 이거는요. 이거는요.
이거요?
이거 두정고의 명물인데요. 제가 잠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알디티예요. 알디티 그만. 멘징. 알디티예요. 알디티 시대 같다. 어, 뭐래? 알디티예요. 알디티. 뭐래? 나 알디티 두개 당겼어. 뭐래? 난 아무것도 안 겼어.
<laughs> 아무것도 아니었다고?
십칠 기 기장 전민경이랍니다. 알디티예요.
전전이 보였어요. 박전전.
뭐요? 뭐요? 그 드립이랑 친구예요? 그만해.
바람을 골라서. 졸업 축하 축하.
너 주정부 때 안 왔잖아. 주정부 때 안 왔잖아.
천안업성고등학교 안녕.